넓은 들에 익은 곡식 황금 물결 대치니 어디든지 태양빛이 향기 진동하 돋아보지 무르익은 조곡식을 나설게 다리는데 기에 지나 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추수할 것 많은데 일꾼 심이 적으니 열심 있는 일꾼들을 주여 보내주소서. 아버지 무르익은 조곡식을 나설게 다리는데 아버지 기에 지나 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아버지 몬당 태을 때 일어나서 일찍 들에 나가 싱을 때가 되기까지 조수하게 하소서. 아버지 무르익은 조곡식을 나설게 다리는데 기에 지나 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아버지 걷어들인 모두 알고 천국 창고 드린 아버지 주가 베푼 잔치자리 우리 참여하겠냐면 무르익은 조곡식을 나설게 기다리는데 기에 지나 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넒은 들에 익은 곡식이라는 찬양을 불렀습니다. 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이제 추수할 때가 됐사오니 모든 추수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감사주일입니다.
네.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알곡신자가 돼서 창고에 들어가고 영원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